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Kingdom Ministry의 에브라함 목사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또 어, 영상을 어, 찍게 된 것은 바루카 베셈 아도나이 어, 산지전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 저희가 이렇게 산지에 가서 에, 그 산지 마을, 이스라엘 산지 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어, 계속해 왔습니다. 어떤 일이냐면은 어, 이스라엘에 가면은 산지 마을에 가면은 그 우리 한국에서 생각한 같이 그런 아주 그 높은 뭐, 어, 그런 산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또 언덕배기 같은 그런 산, 예, 그런 데 차를 타고 가보면은 노란 철문으로 되어 있는 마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마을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펜스가 딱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노란 철문을 통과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어, 여러 이제 유대인들, 사람들을, 마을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어, 또 이제 우리가 복음을, 어, 이제 그런 분들한테 우리가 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산지에 가-, 있는 마을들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우리가 그 이름을 그냥 산지 전도다. 영어로는 어, Mountain E-Work 그랬어요. Evangelism인데 그냥 이제 Mountain E-Work. 예, 그렇게 들어가서 이제, 예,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산지전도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그 성지순례를 한 세, 세 차례 정도 갔는데, 어, 성지순례 하면서 그 갈릴리 호수에서 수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수영을 하다 보니까 저 산에 멀리 산이 보이는 겁니다. 산이 보이는데 그 산에 이렇게 마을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어, 주님의 말씀을 마태복음, 마-, 누가복음 이렇게 주님이 하신 일들을 쭉 보면은, 어, 산지 마을을 다니면서, 예, 마을 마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왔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수영을 하면서 그 산을 보면서, 어, 그 내용들이 오버랩 되면서 주님께 그런 기도를 드렸어요. 예수님, 어, 우리가 제가 저 산지에 들어가서 이 산지 마을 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길 소망합니다. 그런 기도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수영을 하면서. 예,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뻐하셔서 응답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미국에서도 계속 유대인 복음을 전했지만, 어, 이천십육 년도에 예, 처음 이제 이스라엘 그 산지 마을 전도의 목적으로 이제 이스라엘 들어가서 예, 복음을 전하게 예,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까지 어, 하나님께서 어, 약 한 이백칠십여 마을을 들어가서 예, 전도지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게 했어요. 예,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아, 이렇게 한번 와서 복음을 전하는 게 예, 좀처럼 쉬운 음, 시간이 아니고 또 항상 그렇게 시간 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전략적으로 어, 이스라엘의 모든 마을을 다 가서 어, 예슈아 마시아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그런 어, 전도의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간 마을을 어, 또 방문하려면 어, 우선 그 마을들을 지금 쭉 방문을 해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다 끝난 이스라엘의 모든 마을을 다 다닌 다음에 또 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또 이 마을을 언제 오실, 올지를 몰라. 그래, 모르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 전도지를 나누면서 아, 정말 제대로 된 전도지를 제대로 나눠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 우리가 에, 이 전도지를 에, 직접 어, 제작을 했어요. The Messiah, 에, 하마시아, 에, 예슈아 The Messiah를 에, 전하는 책입니다. 이, 이 내용은 어, 킹덤 미니스트리 닷컴에 들어가시면은 어, 그 산지전도란에 보시면은 피디에프 파일로 다 나옵니다. 어, 이 내용은 우리가 지금 이방인이니까 이방인으로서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부분, 예, 이방인으로서 유대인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를 아, 그런 관점에서 이 책을, 아, 책이라기보다는 뭐 소책자이기도 한데, 예, 전도 책자를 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 구약에 있는 어, 메시아에 대한 기록들, 그리고 그 메시아에 대한 기록이 어떻게 어, 예슈아를 통해서 실제로 성취되었는가 하는 부분들을 에, 중심적으로 해서 에, 이방인의 관점에서 예, 메시아 예슈아를 전하는 겁니다. 왜 제가 굳이 이방인의 관점이라는 표현을 쓰냐면은 유대인들은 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coughs> 만약에, 아, excuse me.
만약에 그 메시아가 진짜 메시아라면, 예, 그 메시아가 정말 메시아라면 그 메시아는 또한 반드시 이방인의 메시아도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어떤 메시아가 있다면 그 메시아가 정말 메시아라면 이방인의 메시아도 되고 유대인의 메시아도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 이방인으로서 이스라엘에 지금 어, 메시아로 선포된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예, 그들의 역사 속에 라바이 아키바를 비롯하여서 어, 제나 바호바 등등 많은, 뭐 심지어 삼십팔 명 이상이 예, 메시아가 선포되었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수많은 그런 이름들이 있지만 어, 그 많은 이름들 중에서 우리는 오직 한 이름, 예슈아, 그 이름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름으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알게 되었고 고백하게 되었고 어, 예수님을 어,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또 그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영원한 생명의 부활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예슈아의 이름이 반드시 우리에게 에, 메시아의 이름으로 와 있기 때문에 어, 이방인으로서 다른 이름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런 관점에서도 에, 또 우리가 아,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그런 관점에서 이제 이 내용을 썼고요. 그 다음에 이, 이, 이 전도지는 아, 브리트라는 책입니다. 에, 제목이 브리트인데, 브리트의 문자적인 의미는 에, to cut off, 자르다는 의미와 to cover, 덮는다는 의미가 있어요. 언약이라는 것 자체가, 언약이라는 것 자체가 문자적으로 자르고 덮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어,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언약을 성취하실 때에 그 몸을 자르고 그 피로서 우리를 덮었습니다. 예, 피로서 아, 몸을 자르고, 다시 말해서 이 내용에는 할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할례. 예, 할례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 예. 그리고 예수께서 어떻게 그것을 성취하셨던가. 예. 자르고 덮는, 예. 그 할례에 대한 십자가 상에서 예수께서 이루신 것을 예, 기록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어, 두 가지 관점에서 에, 지금은 이제 또 그, 음, 템플, 예, 성전이라는 관점에서 전도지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앞으로 만들 성전의 그 모양을 미리 보여주셨잖아요. 그때 보여주실 때 어, 하늘, 하늘 성소에 있는 그 모양을 보여주셨고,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모세에게 보여주셨던 바로 그 하늘 지성소에 들어가셔서 하나님, 그걸 이제 하나님 우편이라 표현되어 있지만 하늘 지성소에서 우리 죄를 사하시는, 지성소 속죄소죠. 속죄소에서 우리 죄를 사하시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산지 전도는 제가 이렇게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요. 어, 북쪽에서 남쪽으로 쭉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산지 전도를 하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런 어려움도 많이 이제 가지가 연해졌기 때문에 많이 어려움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들어가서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루카 베셴 아도나이라는 이름으로 이 산지전도를 명명했는데, 이 바루카 베셴 아도나이는 산지전도도 있고 해변가 전도도 있고 도시전도도 있습니다. 해변가 전도는 아 이제 그 하이파를 비롯하여 하이파에서 네타냐에서 텔아비브 밑으로 쭉 내려가게 되면 가자 직전까지 내려가게 되면은 그 해변가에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바다를 보고 쉬고 있어요. 네, 그런 분들한테 가서 아, 예슈아 하마시아를 전하는 것이 해변가 전도고, 도시 전도는 뭐 예루살렘, 아, 텔아비브, 아, 하이파, 브엘쉐바 이런 데 가서 도시 속에서 예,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루가 베셴 아도나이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라는 의미인데, 주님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이스라엘 회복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아, 이 산지전도에 바루카 베셴 아도나이에 오셔서 함께 이스라엘 회복을 기도하시고 함께 복음을 증거하시는 일로 초청합니다. 아, 우리가 보통 이제 이 바루카 베셴 아도나이는 그 이 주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됩니다. 프로그램인데, 에, 각 이제 그런 일들이 많았는데, 이 전도 프로그램 오셨는데 그 이스라엘에 처음 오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와서 계속 우리는 전도만 하고 다녔습니다. 어, 산지 전도하는 날은 어떤 일정을 가지고 있냐면은, 에, 아침에 이제 기상해서 식사를 하고 아침 여덟 시부터 이제 기도실에 같이, 예, 기도하고 영적 전쟁을 선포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오늘 가야 될 마을들의 이미지를, 어, 구글 satellite를 통해서 위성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위성으로. 그래서 위성으로 보게 되면, 아, 여기 등 이 마을은 집이 몇 호 정도가 있구나. 예, 물론 그 구글에 조사하면 다 나오지만, 인구까지 나오지만, 아, 집이 이 정도 분포, 왜냐하면 계속 새로운 집들 짓기 때문에, 아, 집이 이 정도로 분포되어 있구나. 그리고 중요한 메인 도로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A팀, B팀, C팀으로 나눠요. 팀들을 한 팀에 두 명인데 여섯 명이면 세 팀, 여덟 명이면 네 팀. 그래서 나눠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나누는 겁니다. divide 해서 가야 될 에, 장소들을, 집들을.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나누고, 아, 이제 그 마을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고 선포하고 하는 시간을 한 시간 정도 갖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을로 출발해서 그 옐로우 게이트를 통, 어, 철문을 통과해 들어가게 되면은 주로 이제 펜스를 따라서 쭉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마을을 쭉 차로 쭉 돌면서, 어, 마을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하고, 그리고 이제 그 마을에 들어가서, 에, 그 마을에서 예배할 장소를 물색을 합니다. 기도하면서. 예, 그래서 이제 뭐 공원이든지 좀 동떨어진 어떤 곳에 이제 장소를, 에, 벤치가 있고 나무가 있고 그런 곳이죠. 그런데 이제, 어, 가서 우리 팀들이 함께 이제 또 그곳에서 그 마을을 중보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에, 사역을, 에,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 시간을, 어, 한 시간 반 정도 또 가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실제적인 전도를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 팀별로 이렇게, 에, A팀, B팀, C팀 나눠진 그 섹션을, 아, 지도, 그 길을 기준으로 해서, 에, 집집마다 다니면서 만나는 사람에게 집 차량마다 집집마다 전도지를 위치하고, 에, 그리고 또, 어, 집을 도어를 락하는 거는 이제 그거는, 어, 그때그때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합니다. 에, 모든 집을 다, 에, 하면 좋겠지만, 이렇게 일단은 그 마을 전체, 내가 맡은 그 전체에다가, 에, 전도지, 그 집집마다 다 전도지를 위치하고, 에, 그 다음에, 에, 도어를 knocking, 그 시간이 남을 때 knocking해서 하는 그런 방식으로, 에, 전도를 합니다. 어, 전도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길거리에서 만나고 이제 매점에서도 만나고 하게 되죠. 복음을 전하는데, 그 때로는 이제 강력한 반대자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런 강력한 반대자를 만날 때는 우리가 미리 이제 다 그 어떻게 이제 우리가, 어, 지금까지 한 많은 마을을 갔었기 때문에 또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대처한다는 대처 요령이 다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강력한 반대자는 우리가 위치해둔, 우리가 배포해둔 그 전도지를 따라오면서 다 자기가 수거해서 다 버리는 그런 걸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에, 그 또 그리고 그런 전도, 그런 반대자들은 우리가 그 마을 옐로우 게이트를, 에, 나가서 갈 때까지 우리를 옆에서 이렇게 좀 떨어져 지켜보기도 하고 감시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어, 만약 그런 강력한 반대자를 만난 사람은 어, 일부러 옐로우 게이트 쪽에 가면 버스 스테이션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제 버스 정류장 쪽으로 가서 버스를 기다리는 식으로 하면서 에, 그 앉아서 이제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타고 간 차가 있을 때 절대로 이제 차로는 가지 않습니다. 차로 가게 되면 그 플레이트를 지킬 수가 있으니까 가지 않고 버스 있는 곳으로 가서 버스 정류장에 이제 기다리는 그런 모양을 취하면서 기도를 해요. 그러면은 그 강력한 반대자는 에, 그 사람이 지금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 어딘가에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계속 서 있어요. 이 사람이 아직까지 옐로우 게이트 안 나갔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에, 하는 동안에 다른 팀들은 이제 뭐 계속 이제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하고 이렇게 이제 일들을 하곤 했습니다. 에, 뭐 최소한 이제 그런 강력한 반대자들을 좀 이렇게 에, 잡아두는 그런 에, 일이 에, 역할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이제 카톡이나 이런 걸 연결해서 어, 그, 그 사람은 이제 문 밖으로 걸어서 나가고 이제 차량은 쭉 나가서 어느 그 앞에 어디서 픽업을 해서 이제 떠나는 예, 그런 방식으로 예, 또 하고, 예, 뭐 지금 그 디테일한 것들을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예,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예, 복음을 전했는데 어, 한 이백칠십 마을 그를 가다 보니까 갈릴리 북부 마을에 뭐 거의 다 갔습니다. 안 간 마을이 거의 없을 정도로 갔는데 어, 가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에, 지금은 이제 들어가면 아, 이 마을은 지금 어떻다 이런 것을 예, 금방 캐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상황에 맞게 우리가 전도지를 나누고 또 복음을 전합니다. 자, 오늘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